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벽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 여러분의 평안을 빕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상반기도 이렇게 끝자락이 되어갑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늘 불안해하며 하나님 무심하게 살아갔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더욱 주님 앞에 빛된 자녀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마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부어주셔서 주의 말씀으로 늘 기쁘게 걸어갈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더욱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거룩한 한날이 되길 간절히 비옵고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들을 기회를 열어주시며 마음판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잠언 31장입니다. 잠언 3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잠언 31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네, 2021년의 상반기가 이제 이틀이 남았네요. 돌아보면 무엇 하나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은 것이 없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더 많이 하지 못해서 부끄럽고 여러 마음이 교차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잠언의 마지막 장을 묵상하면서 이제 7월부터 시작되는 하반기를 우리가 주님 안에서 더욱 풍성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람합니다.
오늘 본문은 한 어머니가 아들을 향한 간곡한 타이름으로 시작하는 31장 1절 말씀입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2절에 내 아들아, 또 4절에서 르무엘아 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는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르무엘은 솔로몬의 다른 이름으로 이해해서 이집트 여인에게 빠져있는 솔로몬에게 밧세바가 교훈한 잠언이라 하는 그런 견해도 있고, 또 이방인의 왕으로 보는 또 다른 견해도 있습니다. 르무엘이 누구이건 그의 어머니가 교훈한 말씀이 곧 오늘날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모두에게 누구야 누구야 이렇게 문영아 하고 간절히 부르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을 세 가지로 요약하여 교훈하고 있는데요. 3절에서 음란에 대해서 경고하고 4절에서 7절에 술 취하지 말 것에 대해서 또 경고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9절에 공의로 재판할 것을 권면하는 이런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2절에서 어미는 아들을 간곡하게 타이릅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얻은 아들이고 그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이렇게 약속했단다. 너의 이름으로 하나님과 또 언약을 맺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를 키우고 양육할 것을 약속하고 서원했다. 이런 말씀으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제 아들에게 교훈하는 말씀입니다. 어리고 이렇게 미숙할 때는 어머니 품에서 그 보살핌 아래 있으므로 어려서부터 신앙의 자녀의 마음을 아주 어여쁘게 신앙으로 이렇게 기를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이 아주 많죠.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은 이 기회가 평생의 절호의 찬스다라고 삼으시고 가장 우선순위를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아이를 양육하는 데 두어서 세상의 가치관을 배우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쁨을 삼는 법을 일상 속에서 자녀들에게 이렇게 늘 들려주시길 권면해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우리에게 가장 큰 보배로 이렇게 주셨단다. 하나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말로 다 할 수도 없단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이러이러한 거란다. 하나님께서 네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고 엄마 아빠도 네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고 잘 자라주어서 자랑스럽단다. 이런 이제 말들을 일상 속에서, 일상생활 속에서 자주 나누시고 또 신앙훈련만 하면 아이들이 또 귀를 막고 잘 안 듣잖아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이런 그냥 자연스러운 수다를 많이 떨면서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권면하고 그렇게 해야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을 경직되게 받아들이지 않고 예배나 말씀도 힘들거나 일상과는 분리되어 있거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아, 하나님 말씀이 곧 내가 살아가는 생활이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안타깝지만 훌쩍 커버린 신앙교육을 못하고 이렇게 훌쩍 커버린 자녀들이 있다면 그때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르무엘 어머니가 그 왕을 권면하듯이 늦었을 때 가장 빠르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서 진심을 담아서 사랑과 친절의 말과 또 그런 행동으로 기다려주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자주 얘기해주고 자녀의 마음속에 그 씨앗이 심겨져 있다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그것이 발아될 것을 기대하며 그 시기를 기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르무엘 왕의 어머니의 첫 번째 권면은 네 힘을 여인들에게 쓰지 말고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하지 말라 하는 그런 권면입니다. 자기 욕망에 종노릇하는 사람들은 욕망에 이제 빨리 빠져들거나 이렇게 음란한 일에 쉽게 빠지는 사람을 충동 조절에 아주 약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보죠. 자기 자신만 죄를 지으면 되는데 그뿐만 아니라 주변의 가족들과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그 충동에 못 이겨서 그 행한 그 모든 주변의 사람들까지 슬프게 만드는 일이죠. 그런 사람이 특별히 높은 지위에 있거나 왕으로서 나라를 다스리는 자리에 있다면 그 나라는 멸망으로 속히 달려가고 있는 거겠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자, 그런 자는 자신을 방종한 상태에 버려두는 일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자기와 자기에게 속한 자들을 그 음란한 것에서 보호하려는 그런 왕은 자신부터 귀감이 되는 행동을 보이려고 먼저 애를 쓰겠죠. 음란으로 인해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이 얼마나 쉽게 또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지 우리는 자주 접하며 놀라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성도들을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계시록 1장 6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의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셔서 그의 합당한 품위와 그런 명예를 감당할 힘과 용기를 기꺼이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성경에서 또 술에 대해서 처음 언급한 곳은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라 칭함을 받는 노아 이야기에서 나옵니다.
창세기 9장 말씀이죠. 그는 홍수 후에 포도 농사를 짓고 그것을 마심으로 취해서 벌거벗고 누워 자게 되는 일을 우리가 만나게 되죠. 그의 아들 함과 셈과 야벳 중에서 둘째 아들인 함이 아버지의 벌거벗음을 형제들에게 이야기함으로 아비의 벌거벗음을 덮어주지 않은 자의 그런 저주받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홍수 때에 하나님의 덮어주심의 그런 은혜를 입고 살아남았는데 아비의 허물을 덮어주지 못하는, 또한 술 취함으로 인해서 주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이런 고통의 결과를 낳게 되는 안타까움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술에 대해서 오늘 이제 두 번째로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권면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어느 나라보다 술에 관대한 그런 대한민국이죠. 술과 담배를 그래서 교회에서 금하게 되는 그런 문화로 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문화를 가진 어느 곳에는 또 술과 담배가 아주 자연스럽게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도 하는데요. 성경에서 술 취하지 말라라는 말씀만 있으니 술을 마시는 것이 정당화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도 요즘 죄라고 생각하지 않고 또는 가볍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25장 15절 16절에서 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5장 15절 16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이 말씀으로 결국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 그 왕들과 고관들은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의 저주를 당했다고 말씀합니다. 술에 취하고 세상에 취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진노의 술잔으로 비유하여 말씀한 것이죠. 잠언 오늘 31장 4절에서 말씀에 공동 번역본을 번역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독주는 죽을 사람에게나 주어라. 독주는 죽을 사람에게나 주어라. 포도주는 상심한 사람에게나 주어라. 그것을 마시면 가난을 잊고 괴로움을 생각하지 아니하리라 하는 이런 부정적인 표현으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술에 취한다고 괴로움이 해결되지 않고 술에 취함으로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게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5절에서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망치게 될 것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술을 마시게 되면 자신의 행위의 공정함을 상실하기 쉽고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르는 곤경에 처한 일도 아주 허다하죠.
공의가 드러나야 할 곳에 공의롭지 못한 재판을 하고 압제받고 무고한 백성들을 공정하게 재판해야 할 곳에서 어느 곳에 치우친 재판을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을 원망을 낳게 합니다. 그래서 공의로운 재판에 대해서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또 권면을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 어미의 훈계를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어머니의 간절한 타이름으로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어머니가 자녀를 위해 간절하게 부르짖는 그런 부르짖음을 기억하셔서 자녀가 곁길로 나가지 않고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가 복 있는 자의 길로 그 걸음의 방향을 정하는 기도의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이제 기도하는 어머니가 계시지 않았는데 어머니가 이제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기도 부탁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가 와서 기쁘고 또 감격스럽습니다. 아직 이렇게 가족 중에 믿음이 없으신 분이 있더라도 꼭 어머니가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지 않더라도 낙심치 마시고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coughs> 우리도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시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교훈하시고 간절히 기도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우리의 영혼을 빈궁하게 만드는 그런 정욕과 무절제함을 버리고 의의 길로 인도함을 받는 오늘 한 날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시편 119편 60절 61절, 119편 60절 61절을 제가 마지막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혀 있지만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않겠습니다. 주의 계명을 지키는 일에 신속하게 지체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모두 이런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찬송가 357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357장입니다. 오늘도 세상에 지지 아니하고 얽혀있는 그런 많은 악인들의 줄에 우리가 갇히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오늘 한 날이 되길 바라며 이 찬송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시작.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이 시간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음란과 술 취함의 문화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방종한 상태에 버려두지 않고 악인들의 줄이 두루 얽혀있는 세상에서 우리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하나님께서 덮어주시기를 우리가 그런 악한 문화에 취하지 않고 주님 앞으로 신속하게 달려나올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고 우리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그 악의 문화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늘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하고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르무엘 왕의 어미의 교훈을 들으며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 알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음란과 술 취함과 그런 방탕함에 세상에 아버지 우리의 영혼을 모두 빼앗길 때가 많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늘 완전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묶임 바 되지 못하고 아버지 우리가 은혜의 사슬에 매이지 아니하고 늘 세상을 향해 살아가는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안일하게 때로는 하나님 방탕한 상태에 내버려두는 우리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돌이키며 주님 앞에 빛된 자녀답게 걸어갈 수 있길 간절히 비옵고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와 제사장으로 우리를 삼으셨사오니 이제는 하나님 그 자녀답게 더욱 빛된 자리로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힘과 용기를 주시옵시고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무장되어 하나님 거룩함을 덧입는 저희들이 되길 간절히 비옵고 원하옵나이다. 지금도 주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아버지 그리스도의 기도를 아버지 우리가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힘과 지혜와 결심으로 될 수 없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가 그 기도를 힘입어 주님 앞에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낙심치 않고 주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성도들과 가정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을 늘 행할 수 있는 그런 신속하게 주님의 말씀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순종의 걸음을 걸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의 문화에 취해 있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잠시 아버지 그것에 빠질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 침몰치 않게 도와주시고 이제는 주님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셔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늘 말씀하시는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세상 문화에서 건져냄을 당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하는 그 교훈의 말씀을 늘 마음에 깊이 새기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아버지 열심으로 그것을 행할 수 없사오니 주님께서 날마다 공급하시는 힘으로 우리가 더욱 기도하며 순종하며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순종의 걸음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유혹과 아버지 많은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그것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이제는 주께서 원하시는 곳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걸음을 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정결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세상의 문화에 치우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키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하옵나이다. 그 입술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열납되도록 그 걸음을 지켜주시고 밤마다 심장이 우리를 교훈하여 아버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아버지 은혜를 구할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로 아버지 늘 무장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세상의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낙심치 않게 하시고 이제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상반기 아버지 모든 생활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것처럼 하반기의 모든 생활도 주님께서 그렇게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복된 자녀로 하나님 앞에 더욱 담대히 걸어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죄악을 멀리하며 죄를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아버지 신앙의 아버지 믿음의 말을 늘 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놀라우신 은혜를 날마다 증거하는 부모님들이 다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날마다 지키시며 보호하여 주시고 예배에 아버지 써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늘 기도의 자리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은혜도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반석과 피난처가 되심을 믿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늘 덮어주시며 그 보호 아래 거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오늘 한날이 되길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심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들으시고 아버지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더 간구하지 못한 것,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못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고 더욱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할 것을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더욱 아프고 고난하고 좌절한 성도들을 위해 간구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주변의 많은 연약한 자들을 위해 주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문을 넓혀주시고 간절히 간구하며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아버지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간구의 제목을 더하여 주시고 놀라운 우리의 기도의 깊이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늘 간구하며 부르짖을 때 주께서 우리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오셔서 대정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시간도 우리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높여드리기 원하옵나이다. 도와여 주시고 베풀어 주시옵소서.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개인적인 기도로 더 기도하시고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